최근 도쿄 신주쿠 오오쿠보에 있는 한 음식점에 한국인 입장 금지 안내문이 게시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별 사례가 아니라 일본 내 일부 가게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혐한 문제의 연장선상에 있는데요. 오오쿠보의 이탈리아 레스토랑은 최근 트위터를 통해 깨끗이라는 댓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시했습니다. 이 사진에는 음식점 창문으로 추정되는 곳에 다양성이나 관용 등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지만 싫은 생각을 하면서 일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중국인, 한국인은 입장 불가입니다라는 안내문이 일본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는 한국인과 중국인에 대한 입장 금지를 선언한 것인데요. 이러한 안내문은 십팔 일 기준 트위터에서만 천삼백이십오만 회 이상 조회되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일본어로 개인적으로 가기 어렵다. 다른 고객들도 줄어들지 않을까 싶다는 반응이 나왔고, 영어로는 이는 인종차별 경고이며 국적과 상관없이 일본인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혐오감을 느낀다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 가게에 대한 소식이 알려진 후 한국 인터넷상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적어도 영어로 써야 한다. 일본어로 쓰면 모르겠잖아. 한국어나 중국어로 쓰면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냐. 혐한도 중간 수준이면 실패한다는 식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적지 않은 이들은 오쿠보에 코리아타운이 있는데 현명한 처사가 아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의 일부 가게에서 혐한 논란이 일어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 오사카의 한 초밥 전문점이 초밥에 필요 이상의 와사비를 넣어 한국인 고객에게 제공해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도 일본에서 와사비 테러를 겪었다는 한국인 관광객의 게시물이 반복적으로 등장했습니다. 기사를 읽은 일본인들은 트위터에 달린 댓글과는 다른 반응을 보였는데요. 일본인들 댓글 반응 함께 보시죠.
엔화 약세로 외국인 관광객이 늘어났고 중국인이나 한국인 관광객들이 몇 명씩 몰려와 두세 가지 메뉴만 주문하고 물만 마시며 수시간 동안 머물러 수익이 나지 않아 힘들다고 단골 가게 주인이 토로했어. 이에 그 가게는 예약 손님만 입장 가능하다고 영어로 표기해 대응하고 있어. 다만 표현이 너무 직설적이었다는 점은 문제가 있었긴 해. 가게는 점주의 영역이기 때문에 점주가 일정한 규제를 할 수 있어. 이에 동의하고 편하게 이용하겠다는 고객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가지 않으면 돼. 점주 입장에서는 그런 고객들은 받고 싶지 않을 것이고 가게 운영의 책임이 점주에게 있는 만큼 점주가 판단할 문제라고 볼 수 있어. 큰 소리로 말하거나 음식 및 음료 반입, 단정하지 않은 복장 등도 문제가 될 수 있어. 그리고 많은 짐을 가지고 다니는 관광객보다는 단골 일본인 고객이 더 나을 것 같아. 이전에 뷔페에서 중국 분이 계셔서 접시에 엄청 많이 담아가셨던 적이 있었어.
대식가인 줄 알았는데 전혀 먹지 않고 결국 많이 남기고 가셨더라고. 최소한의 매너는 지켜줬으면 해. 물론 한국 분들 중에도 규칙을 잘 지켜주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규칙을 지키지 않고 불편을 끼치는 고객들도 있다는 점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별로 문제될 건 없지 않나? 아이 입장 금지 같은 규칙도 있잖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논란이 일어나서 그런 안내문을 내리고 싶겠지만 가게 측에서는 그대로 유지했으면 좋겠어. 어차피 금방 잊혀질 거니까. 그렇게 하면 조용한 가게라는 이미지로 일본인 고객들이 늘어날 수 있을 거야. 결국 매너 없는 고객은 사절이라는 의미군. 그런데 그 해당되는 고객들이 특정 인종이었던 것뿐이라는 말씀이신 거지. 특정 규정을 두더라도 그것이 반드시 인종차별이라고 간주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본 국내에서도 외국인 경영주가 운영하는 일본인 출입 금지 식당이 있다고 해. 해외에서도 흔히 외국인 출입 금지의 식당이 있는데 왜 일본 업체에만 차별이라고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아. 개인 상점이나 음식점에서 불편한 행동이나 절도를 반복해서 학교 전체가 출입금지 처분을 받는 사례도 있어. 그러한 상황에서는 단순히 가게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 경위를 이해하고 가게 측에도 공감하는 자세가 진정한 다양성이 아닐까?
일본 내 일부 가게의 한국에 대한 부정적 행위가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개별 사례를 넘어 양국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양국 정부와 국민 모두가 상호 이해와 존중의 자세로 접근한다면 이 문제를 건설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